네, 지난달 십 일 단식에 들어간 정의당 강은미 원내대표가 지난 삼 일 건강 악화를 이유로 단식을 중단했습니다. 오늘의 입법 예고, 강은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중대재해에 대한 기업 및 책임자 처벌 등에 관한 법률안입니다. 네, 변호사님, 이번 법안은 어떤 법안인가요?
예, 먼저 이제 이 법안은 고 노회찬 정의당 의원이 이천십칠 년에 발의를 했던 재해에 대한 기업 및 정부 책임자 처벌에 관한 특별법 제정안을 시작으로 했고요. 이것들을 조금 더 가공을 해서 이제 강은미 의원이 대표 발의를 하게 됐고, 노동자 사망 사고 등 중대 산업재해를 일으킨 기업에 대해서 강력히 처벌하겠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법률입니다. 뭐 주된 내용으로는 사업주의 삼 년 이상의 징역 및 열 배 손해배상 부과, 뭐 이십억 원의 벌금, 안전의무를 소홀히 했을 때 매출액 십 퍼센트 이하의 벌금을 가중토록 하는 이런 내용이 이제 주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강은미 의원이 발의한 법안이 사실 좀 오래된 법안입니다. 지난 유월에 올라온 법안인데 이게 또 해를 넘어서까지 해결이 나고 있지 않아요. 어떤 이유에서인가요?
사실 좀 논란의 여지가 있죠. 그러니까 강 의원 법안이 선진국과 달리 이제 국내 경영 책임자들에게 잠재적 이제 범죄자로 내몰리고 있다고 이렇게 지적을 좀 했고, 그러니까 싱가포르는 이 년 이하의 금고형, 독일, 프랑스, 캐나다는 일 년 이하의 징역형을 내리고 있고, 별도의 사망사고 관련해서는 처벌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재계 관계자들은 중대재해기업법 처벌법은 사고 상황에 따라서 종합적 고려 없이 포괄적으로 애매모호하게 사고의 책임을 사업주와 전문 경영인에게 지금 어떻게 보면 이렇게 책임을 전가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이렇게 되면 그 유능한, 예, 이런 인재들이 뭐 대표이사라든지 책임자를 꺼려하는 상황이 이제 초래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좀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변호사님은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예, 뭐 해를 넘어서까지 해결이 나오고 있지 않다는 거는 논란이 많기 때문이죠. 재계나 경제계 또 학계에서조차도 좀 논란이 있는 법안이고, 이제 <clears throat> 뭐 이런 얘기를 하세요. 뭐 영국과 뭐 캐나다와 호주에 비슷한 입법들이 있다. 비슷한 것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영국에는 이제 기업 과실치, 과실치사 및 기업살인법 이런 법이 있고, 캐나다에는 기업 책임법이라는 게 있고, 호주에는 이제 산업살인법, 인서, Industrial Manslaughter Act라는 뭐 그런 법들이 있어요. 근데 그 법이랑 지금 이 법이랑 좀 많이 달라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이제 그런 영미에서 기업에게 책임을 지우는 법들은 어떤 일종의 살인과 살인에 준하는 어떤 입증을 요구를 하거든요. 그리고 영미에서는 이 처벌은 어느 정도로 정말 이제 기업이 죽였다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에는 강력하게 처벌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은 주로 이제 민사로 해결을 합니다. 근데 이 법은 그냥 벌금이랑 처벌로 다 해결을 하려고 해요. 아, 이게 바람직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재계에서도 정말 강력하게 반대를 하는 거고, 학계나 뭐 법원이나 이런 법조계에서도 아, 이거 좀 맞는 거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네.
이천십칠 년부터 준비를 해온 법안인데 이렇게까지 좀 문제가 있고 허술한 상태로 입법을 할 수 있는 건지 저는 좀 그래서 지금 형태로는 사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리가 늦어지는 거죠.
네, 박주민 의원 역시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강은미 원내대표의 법안과의 차이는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박주민 의원의 법안도 있고 또 이제 최근에 박범계 의원의 법안도 있는데 법안이 가면 갈수록 뒤에 나가면 나갈수록 처벌이 약화가 돼요.
네.
예.
왜 그런 걸까요?
이제 재계에서 너무나도 강력하게 반대를 하고 학계에서도 문제점을 계속적으로 지적을 하니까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입법을 조금씩 수정을 하는 거죠. 그렇게 수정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왔는데 무슨 차이가 있냐라고 하면 뭐 이렇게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처벌을 <laughs> 완화하고 개념을 좀 더 구체화하고 이 정도의 수정을 지금 거치고 있고 앞으로도 조금 더 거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법원에서는 이에 대해 부정적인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뭐 대법원에서는 이제 부상자 수로 형을 가중시키는 것을 이제 중대재해법, 그러니까 타당성을 검토해야 된다고 생각을 이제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사망자가 한 명일 때는 뭐 몇 년, 뭐 두 명일 때 몇 명이 아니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입법 안에 세세적으로 정확히 이제 기준을 넣고 입법을 통과를 이제 시키려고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이제 빠져 있고 애, 애매모호하게 이제 타이틀은 있고 내용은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대법원에서는 이제 부정적으로 이제 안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저도 이제 말씀을 덧붙이자면 예를 들어 부상의 정도에 대해서 지금 규정을 하고 있지 않는 게 문제인데 예를 한 열 명이 찰과상을 당했다고 쳐봐요.
네. 네.
예, 이러면 이게 중대, 중대재해가 될 수 있어요. 이 법에 따르면.
네.
찰과상 뭐 전치 일 주나 뭐 전치 이 주 정도의 아주 경한 부상의 경우에도 중대재해가 될 수 있는데 뭐 사고에 따라서 다르지만 이제 기업 현장이라든지 특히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여러 가지를 가공을 하고 생산을 하다 보면 경상 정도는 입을 수 있는데 물류 같은 것도 이제 옮기다 보면 이제 물건에 뭐 치여서 쓰러지거나 다치거나 뭐 택배 집하장 같은 경우에도 이걸 나르다 보면 허리도 아플 수 있고 이렇단 말이죠.
네. 네.
지금 이런 그러면 이 모든 업장들이 부상을 일으킬 수 있거나 부상이 유발될 수 있는 모든 업장이 중대재해를 일으킬 수 있는 잠재적인 범죄자가 범죄 업장이 된단 말이에요.
네. 네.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법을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대재해를 좀 더 구체화하고 <clears throat> 대법원이 지적한 게 부상 인원수가 과연 중요하냐.
네.
부상의 정도가 심각한 부상을 입은 사람이 있으면 예를 들어 목숨을 잃은 사람이 있다.
네.
이거는 좀 중대한 재해가 아니냐. 근데 열 명이 찰과상을 입었다. 이게 뭐, 이게 뭐 중대한 재해냐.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이거 중대 시민재해를 좀 정의 자체도 좀 더 구체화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이제 사망 등 재해 정도가 심하거나 다수의 재해자가 발생한 경우 이렇게까지 이렇게 너무 넓혀버리지 말고 뭐 원료나 뭐 설치, 뭐 제조라든지 이게 좀 뭔가 업태를 좀 더 <clears throat> 예시와 열거를 함으로써 좀 법을 읽는 사람이 아, 내가 이걸 잘못할 수도 있겠구나.
네. 네.
아, 이거는 내가 하지 말아야겠구나. 라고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법을 보면 아, 아, 그래서 뭐 재해가 뭐지?
네.
뭐 어떻게 하면 내가 처벌을 받게 되는 거지? 이건 전혀 예측할 수 없는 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대법원에서 이제 의견을 제시를 한 거죠. 아, 이렇게는, <laughs> 이렇게는 안 된다. 이렇게는 하지 말자. 사실 이제 처음 안으로 갔으면 위헌, 위헌 결정을 받을 수 있는 법안이었어요. 예, 너무 구체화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이런 형태에 대해서 대법원의 지적은 아주 합리적인 것 같고, 사실 이게 그 사람들을 처벌하는 것도 좋지만 처벌은 좀 경하게 가고 이제 다친 사람들한테 경제적인 보상을 해줘야 되거든요.
네. 네. 음. 네.
거기에 좀 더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이제 산업, 산업재해나 산업안전을 좀 더 강화하고 지원하는 쪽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뭐 이런 부분도 이제 지금 더, 더 지원이 강화되고 기준도 강화되고 이렇게 되고는 있습니다만, 예, 무조건 이제, 어, 윗대가리를 처벌을 해서 사건을 막겠다, 이런 아주 그냥 관료주의적인 발상으로 입법이 된 이런 법안들에 대해서 아, 찬성하기 좀 힘들지 않나.
네.
근데 취지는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쉬운 부분이, 그러니까 환경이 개선이 되고 환경이 좋으면 사고가 일어나지 않죠. 그러니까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이 적은 거죠. 그러니까 환경적인 부분, 그러니까 환경을 개선해야 된다는 구체적인 그런 논의와 구체적인 방안은 없이 무조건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처벌에 대해서만 지금 현안을 갖고 이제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취지는 좋습니다만 본질, 환경을 개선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법안을 통과시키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또 명확하게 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세분화 구체화되지 않았다는 것이 저는 아쉽게 좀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영세 소상공인의 반발도 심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 걸까요?
사실 이제 뭐 사업장 오 인 이상, 오 인 이하 사업장에 적용을 하겠다 뭐 이런 말도 있고, 근데 거기까지는 이제 <clears throat> 수정이 돼서 반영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영세 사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일을 하다가 다치는 경우에 이 나랑은 상관없는 일인 줄 알았는데 이 법이 적용되면 갑자기 이제 사업을 영위하시던 분이 감옥을 가야 되고 벌금으로 이제 수억 원을 내야 되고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대를 하는 것이고요.
네.
특히나 이제 그 사업주의 정의가 조금 영세 사업자의 입장에서는 문제를 제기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법안 사 조나 이런 거에 따르면 사업주는 자신의 사업을 영위하는 자, 타인의 노무를 제공받아 사업을 하는 자, 물건의 수거 배달 등을 중개하는 자와 이를, 이에 준하는 자, 이렇게 해서 물건의 수거 배달이라는 말이 명확하게 나오죠.
네. 네.
그러니까 뭐 배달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라이더들이 다칠 수도 있고, 뭐 택배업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택배를 이제 우리가 짐을 옮기다 보면 허리가 아프거나 이럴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중대재해에 <laughs> 포함이 되면 갑자기 이제 사업주가 가, 감옥에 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단 말이죠. 이러다 보니까 반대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문제가 또 있는 게 <clears throat> 사업주나 법인 또는 기관이 제삼자에게 임대, 용역, 도급 등을 행한 때에는 제삼자와 공동으로 유해 위험 방지 의무를 부담하게 되는데, 임대, 용역, 도급이 뭐냐?
네.
일을 내가 다른 사람한테 시키거나 나눠줘도 그 사람이 했던 것까지 내가 책임을 진다는 거거든요. 일종의 연대 책임이거든요.
네.
어, 이건 좀 문제가 있지 않나라고 해요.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외주를 하는 행위를 규제해야 되는 거는 맞아요.
네.
위험한 행위는 다 외주, 외주 업체한테 넘김으로써 이 법의 적용을 피해가려는 행위는 이제 규제를 하는 것이 맞는데, 우리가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떤 각자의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업태라는 게 전문화되고 서로 이제 분업화를 하지 않습니까?
네.
어느 한 부분에서 잘못이 되면 분업을 했던 다른 사람들까지 처벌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이런 법안은 좀 수정이 돼야 된다. 이런 이제 인과는, 인과나 이제 연대 책임은 어느 정도 그 고리를 잘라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이 영세 소상공인의 반발에 대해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우선 뭐 소상공인들, 그 다음에 뭐 백 인 미만의 이제 기업들에 대해서는 좀 유예기간을 주고 또 소상공인들을 포함시킬지 안 시킬지도 좀 여부가 쟁점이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누가 장사를 하고 누가 이제 기업의 이제 기업주가 되려고 노력을 하겠어요.
네.
그러니까 전부 다 예, 근로자가 <laughs> 되려고 노력을 하겠죠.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당연히 처벌도 중요합니다만 그런 예, 불미스러운 사건이 일어나지 않게끔 첫 번째로 환경의 조건을 이제 우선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렇게 만들 수 있게 법안들이 새롭게, 그러니까 뒤에 처벌 먼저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런 행위들이 발생하기 전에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법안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뭐 사업주라든지 그다음에 반대를 하는 입장, 여론의 입장에서도 저는 찬성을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당연히 이 법은 상당히 이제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네.
근로자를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뭐 워라밸 이런 것도 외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중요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거는 이 끝보다는 이 머리, 그러니까 환경적인 부분에 이제 시작의 서두에 좀, 예, 무게감을 두고 입법을 좀, 예, 개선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알겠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었을 때 좋은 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선 뭐 미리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예, 그런 부분들이 생기겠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근로를 하면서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는 이런 근로자들이 없겠죠. 그리고 우리가 항상 외치는 이제 워라밸을 성장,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고, 사회가 조금은 더 이제 안정되고, 예, 탄탄한 사회가 되면서 그렇게 되면 경제력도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긍정적인 효과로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변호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말씀드린, 말씀 주신 대로 근로 여건의 개선이 있을 것이고 근로 환경이 좀 더 안전해질 것이다. 이 두 개는 이제 거의 확실하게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또 이제 근로자의 안전에 대해서 사업주들의 인식이 많이 바뀌겠죠. 나도 감옥을 가야 되는데 이러면 안전에 대해서 민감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점은 좋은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의 취지는 아무 죄 없는 기업에 벌을 주고 규제를 더하는 법안이 아닙니다. 위험에 노출된 노동자가 안전하게 작업을 마무리할 수 있는 여건을 기업이 책임지고 만들어 놓으라는 뜻이 담겨 있죠. 그리고 문제가 발생하면 그 책임을 기업에게 묻겠다는 법안입니다. 오이시디 가입국 중 산재 사망률 일 위는 대한민국이 차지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언제까지 이런 나라에서 살아야 할까요? 이상 오늘의 입법 예고였습니다.